욥기서를 보면 사탄이 욥을 공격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욥이 정말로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일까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으니까 그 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 복을 하나님 거두어 가보세요. 그러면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까요? 라고 말을 하죠. 반대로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면 또한 어떨까요? 욥이 정말 가난한 상황에 놓여져 있었다면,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께 나아가 욥이 가난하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달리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욥에게 복을 주십시오. 돈을 주십시오. 성공을 주십시오. 그가 간구한 모든 것을 부어 주십시오. 그렇다면 그가 하나님을 더 예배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떠날까요? 아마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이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이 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욥은 하나님께 받은 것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 욥이 어떤 고백을 하는지 아십니까? 욥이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 욥이 거두어 가신 하나님께도 감사하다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러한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은 무엇인가? 예를 들어서 병들고 약할 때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던 사람이 회복이 되어 감사함으로 날마다 기도하며 날마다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면 좋을 텐데, 아프던 그 시절을 잊어버리고 회복됨을 잃어버리고 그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면 어떨까요? 그것이 진정한 복일까요? 더 나아가 사업에 실패하여 하나님께 겸손히 나와 기도하던 사람이 어느 날 사업이 회복이 되어 성공하였다면, 그래서 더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성공해서 성공하니 바쁘다 보니 그 이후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했다면 그의 응답은 복일까요? 어쩌면 나의 간구함이 다 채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면 어쩌면 그것이 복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도리어 진짜 복은 내가 없는 것으로, 내게 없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진짜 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욥은 어땠습니까? 욥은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주신 것도 감사, 더 나아가 거두어 가신 것도 감사하다라고 그는 고백을 하죠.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욥과 같이 주신 것에 감사, 거두은 것에, 거두어 가신 것에도 감사하는 신앙입니까? 그 정도 수준의 신앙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까? 솔직히, 솔직히 저는 그 정도의 수준은 못 되는 목사입니다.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이 이 정도의 신앙의 수준을 소유했다면 정말 감사하고 정말 기뻐할 일입니다. 그런데 혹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나는 욥의 신앙까지는 안 돼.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아. 나는 그냥 주신 것에만 감사할 거야 라고 굳게 다짐하며 이 자리에 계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우리 신앙은 점진적으로 성장해야 하며 더 나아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을 목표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욥의 신앙의 수준만큼 우리는 될 수 없으니 포기하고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내게 있는 것을 거두어 가실 때 그 정도의 수준의 감사는 안 될지라도 내게 주시지 않는 것을 감사하는 삶, 그 정도의 신앙의 수준 단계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즉, 주신 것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 주시지 않는 것까지도 감사하는 삶, 더 나아가 거두어 가시는 것까지도 감사할 줄 아는 신앙의 수준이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참 이렇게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세상은 주어진 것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주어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성취하려고 하고 더 높아지려고 몸부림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욕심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기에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을 받은 자들이기에 우리는 세상과 다른 방식을 취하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도리어 반대 정신, 욕심을 버리고 반대 정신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즉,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내게 주시지 않은 것까지도 감사할 줄 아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나와 더불어 함께하는 이들, 그리고 우리의 주변의 이웃들이 감동을 받고 도전을 받고 그로 인하여 우리 가운데 선한 영향이 흘러감으로 인하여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고 감사함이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응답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시지 않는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그러한 성숙한 성도님들이 되시는 복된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살다 보면서, 살다 보면 또한 살아오면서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삶이냐 하면 관계를 맺고 삶을 살아갑니다. 관계를 맺지 않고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죠. 관계를 맺다 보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좋은 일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공급을 받을 때도 있고 또한 나로 인하여 누군가 공급되어짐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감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더 나아가 관계하면서 위로를 받기도 하고 위로를 주기도 하죠. 반대로 관계 가운데 말로 인해서 우리는 상처를 주기도 하고 도리어 상대방의 말이 내게 상처가 되어서 아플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우리는 이런 말을 하고 이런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나니까 내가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웃는 분들은 그러고 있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laughs> 진심을 다하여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이야. 그러니 들어. 내 말 들으면 손해볼 것 아무것도 없어. 특별히 부모님 대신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를 향하여 이러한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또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통하여 이런 말 듣고 자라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이런 말 들으면 어떻습니까? 더 듣고 싶은 말이 막 솟구치십니까? 분명 틀린 말은 아닙니다. 분명 내게 유익이 되는 말이고 내게 도움이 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 들으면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런 말을 계속 듣다 보면 숨이 멎어버릴 것 같은 그러한 기분이 듭니다. 특히 우리는 말을 기분 나쁘게 하는 말로 말하는 아주 탁월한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 은사가 발휘가 될 때가 있죠. 욥기서를 보면 욥의 세 친구들이 말을 합니다. 아주 잘합니다. 그들의 말이 틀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옳은 말을 합니다. 더 나아가 신학적으로도 아주 잘 짜여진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말이 아이러니하게도 욥을 생각한, 아주 욥을 생각한 말임에도 불구하고 욥을 더 고통스럽게 하고 욥을 코너로 몰아넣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욥의 친구들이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욥기 이 장에 보면 욥이 모든 것을 잃었을 때에 그 소식을 들은 친구들이 욥을 향하여 찾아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욥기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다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욥의 친구들은 욥이 처한 그 심각한 상황을 직접 목격합니다. 그리고 목격한 동시에 그들은 오늘 본문에 보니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의 머리에 뿌리고 무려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울며 함께 그의 곁에 머물렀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 장부터 이십오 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먼저 고통스러워하는 욥을 향하여 하나님을 욕하며 죽으라 라고 하는 아내가 등장하죠. 우리 남편 된 분들 이런 아내 만나지 않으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런 아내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더 나아가 함께 울고 곁을 지켜주었던 친구들은 욥을 향하여 회개하라, 회개하라 촉구하며 욥을 코너로 몰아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함께 울고 곁을 지켜주었던, 무려 칠 일 동안 함께 울어주고 곁을 지켜주었던 그 친구들이 왜 변했을까요? 그 힌트를 우리는 삼 장 일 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욥은 자신에게 찾아온 그 고난, 그 고통 때문에 그는 자신의 태어난 날을 심히 괴로워하며 탄식하며 원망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아이러니하게도 욥의 친구들은 욥을 더 코너로 몰아가죠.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욥이 고통 가운데 놓여져 있으면 회개하는 것이 맞는데, 회개해야 하는 것이 자신들이 생각할 때 딱 맞는데 욥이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의 태어난 날을 탄식하고 있으니 그들 입장에서 볼 때 어 이건 바른 반응이 아닌데, 우리가 생각한 반응이 아닌데 라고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욥에게 지속 반복적으로 너의 죄 때문에 생긴 일이야. 너가 죄 지었기 때문에 너에게 고난과 고통과 고생, 쓰리고가 찾아온 거야. 그러니 회개해 라고 촉구하며 자신들의 옳음을 인정받기 위하여 무단히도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욥기하면 떠오르는 아주 유명한 성경 구절이 등장을 합니다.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욥기 팔 장 칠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멘.
어, 다른 본문 말씀보다 아멘 소리가 큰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 말씀이 언제 사용이 되나요? 보통 사업장 개업 예배 때 성구 선물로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근데 이 말씀은요, 어떤 말씀입니까? 사업을 작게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 번창하였으면 좋겠다, 번창한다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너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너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이 너를 회복시켜 주실 거야 라고 하는 발닷의 주장이었죠. 그런데 그의 말은 욥에게 전혀 위로가 되지도 않고 동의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말은 욥이 죄를 지은 것이 확실하니까 회개하도록 인정하도록 몰아세우는 말, 곧 자신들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함이 목적인 말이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누군가 대화를 할 때 내가 분명히 맞고 상대방이 틀린 말을 하는 경우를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의 옳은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동원합니다. 여러 주장을 펼칩니다. 내 말에 논리가 맞지 않으면 인터넷을 검색해서라도 봐, 박사가 한 말이야, 봐, 이런 자료가 나와 있잖아 라고 주장하면서 내 의견에 동의를 얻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가 곧은 상대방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열이 받기 시작하죠. 내 의견에 동의를 얻지 못하면 선을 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욥의 친구들이 그런 것이죠. 욥이 죄를 지어 고통당한 것임을 인정하면 빨리 끝날 일인데 인정을 안 하니 그들의 발언이 점점 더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고조가 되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그들이 말하는지 아십니까? 욥을 악인과 동일시켜버리는 선을 넘는 단계까지 이르게 돼버리죠. 그렇다면 왜 선 넘는 친구들이 되었을까요? 욥기서를 보면 친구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변호하면서 욥이 틀렸음을 증명하려고 무단히도 노력을 합니다. 근데 욥기서를 조금만 깊이 주의 깊게 살펴보면 친구들의 그 변호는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신앙을 변호하고 자신들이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욕구가 올라와서 지속적으로 욥에게 강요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욥이 부단히도 노력하는 그 친구들의 반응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욥의 반응이 자신들의 믿었던 그 반응과 전혀 상반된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친구들이, 욥의 친구들이 자신들의 신학과 자신들의 신앙 정통을 흔들어 놓는 그 욥의 태도 때문에 이거 우리에 대한 도전이다 라고 생각을 해버리죠. 그래서 그들은 몸둘 바를 몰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욥의 생각을 바꾸어서라도 자신들의 뜻을 관철시켜 옳담을 인정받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속 반복 집중하여 그들의 주장을 펼치며 선을 넘는 단계까지 발전해 버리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내가 옳다고 믿는 그 신앙 체계를 혹은 우리의 전통을 누군가 흔들어 하면 못 견뎌하며 내 모든 지식과 내 경험을 동원하여서라도 당신이 틀렸습니다 라고 말해주고 싶은 그러한 유혹을 우리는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참다가 참다가 입을 열게 되고 입을 열어 말하기 시작하면 하지 않아도 될 말까지 하면서 상처 주게 되고 선을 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욥은 오늘 본문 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여기서요, 많이 들었다라는 의미는요, 친구들의 말을 많이 들었다라는 그 횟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거면 욥도 뻔히 다 안다. 나도 다 안다. 신앙의 공식 나 다 알아. 고난은 죄의 결과라는 그 공식 나도 알아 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이 말하기를, 그래, 나도 그 공식 너무나 잘 알고 있어. 그런데 그 공식을 지금의 내 상황에, 내 고난에 대입해 보니 설명이 되지 않아. 답이 되지 않아. 그러니 나 지금 답답해. 그리고 동시에 고난 가운데 있는 나에게 너희들이 하는 그 위로라고 하는 그 말이 오히려 나에게 지금 고통이란 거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너희들이 내게 재난을 주는 위로자야 라고 그들은 토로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혹 조금 배웠다고 해서, 조금 더 남들보다 배웠다고 해서, 교회 먼저 다녔다고 해서, 신앙생활 조금 더 먼저 했다고, 직분 좀 받았다고 해서 종교의 언어로 누군가를 죽이고 있는 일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아침에도 교역자들과 함께 모여 큐티를 했습니다. 큐티를 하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질문하면서 그에 대한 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가요, 섬김을 받기 위함이 아닌 섬기러 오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섬김의 목적은 예수님이 인정받기 위함이 아닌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그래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누군가 위에 있고자 하는 것을 목표 삼고 달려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또한 무언가를 배웠다면 그 배움이, 그 지식이 누군가를 섬기기 위한 지식, 누군가를 섬기기 위한 도구로 모든 것들이 쓰임받는 그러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욥기서를 보면 욥의 친구들이 가진 그 성경 지식이 고통 가운데 놓여져 있는 그 욥을 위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안타깝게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동시에 나도 그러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성경 지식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누군가를 죽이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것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말하는가 점검해 봤습니다. 혹시 내 말의 기준이 옳은가 그른가 이것을 기준 삼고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것으로 인하여 내가 누군가를 죽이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저와 같은 기준이 있다면 한 단계 성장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았으면 하는 소망이 제 안에 있냐 하면 옳고 그름을 기준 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말인가 죽이는 말인가 그것이 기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우는 말인가 무너뜨리는 말인가 그것이 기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욥의 친구들이 하는 그 말 가운데 따뜻함이란 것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분명히 옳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대화에는, 그들의 말에는, 그들의 권면에는 냉기만 흐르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의 말 가운데 온기가 있는 말을 하는가? 정말 그를 사랑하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은 말을 하고 있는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언어의 기준, 말의 기준이 변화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단계 성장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말에 온기가 가득한 그러한 말, 그런 말들이 가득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로 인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회복하는 역사, 치유함을 받는 역사, 그러한 역사가 여기저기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실행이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자녀들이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 역시 영광교회 성도들은 달라 라는 그러한 인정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인정함을 통하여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진 역사가 올 이천이십사 년 우리 영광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언제나 살리는 말을 하셨고 그분의 모든 사역은 살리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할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 우리 성도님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 가운데 주신 것에도 감사, 주시지 않은 것에도 감사, 더 나아가 거두신 것에도 감사, 그러한 감사가 넘치는 복된 입술, 복된 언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입술의 말이 살리는 말, 세우는 말, 축복의 말이 흘러넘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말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되살아나는 역사, 많은 사람들이 위로와 치유함을 받아 모두 다 함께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